유진이가 처음 휠체어에 앉았던 날을 나는 잊을 수 없다. 병실 창밖에는 햇살이 따뜻하게 쏟아지고 있었지만 그날의 공기는 얼음장처럼 차가웠다.
앞으로 걷기 힘들 것 같습니다.
의사의 말은 마치 칼날처럼 가슴을 베었다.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놀이터를 뛰어다니며 웃던 아이였다. 그 작은 몸이 교통사고로 인해 무너졌다는 사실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다. 다섯 살. 세상을 배워가기도 전에 아이는 걸을 권리를 빼앗겼다. 사고 이후 남편은 무너졌다. 병원비와 생계, 끝없는 재활비용 앞에서 그는 결국 등을 돌렸다. 그리고 나는 홀로 남았다. 매일 두 개의 일을 전전하며 아이의 병원비를 감당해야 했다. 낮에는 공장에서, 밤에는 편의점에서 몸이 부서지는 것 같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다. 아니, 포기란 단어는 내 사전에 없었다. 퇴근 후 집에 돌아오면 나는 유진이의 다리를 조심스럽게 감싸쥐었다. 우리 조금만 움직여보자. 작은 다리를 하루에도 수십 번 주물렀다. 관절이 굳지 않도록, 근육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도록. 의사는 고개를 저었지만 나는 믿었다. 언젠가는, 아주 언젠가는 아이가 걸을 수 있을 거라고. 그 믿음 하나로 하루하루를 버텼다. 한 끼를 굶어가며 모은 돈으로 재활치료를 받게 했고 휠체어를 밀며 매일 학교에 데려다 주었다. 유진이는 휠체어에 앉아 친구들의 뛰노는 모습을 바라보며 웃었다. 웃으면서도 눈가에 맺히는 눈물을 애써 감췄다. 그 모습이 가슴을 아리게 했다. 그러던 어느 날 기적 같은 순간이 찾아왔다. 평소와 다름없는 재활센터에서의 하루였다. 치료사가 평행봉을 잡은 유진이에게 조심스레 말했다. 오늘은 발에 힘을 조금만 줘볼까? 유진이는 이를 악물고 발끝에 집중했다. 그 순간 분명히, 아주 분명히 작은 다리에 힘이 들어갔다. 치료사는 눈이 커졌고 나는 숨을 삼켰다.
지금 움직였어요. 다리에 힘이 들어갔어요.
그날 이후 유진이는 매일 조금씩, 아주 조금씩 나아졌다. 한 발자국을 떼기까지 수십 번 넘어졌고 매번 울음을 터뜨렸지만 그때마다 다시 일어섰다. 나는 아이의 손을 잡고 속삭였다. 괜찮아. 넘어져도 돼. 중요한 건 다시 일어나는 거야. 그렇게 이 년이 흘렀다.
그리고 마침내 유진이는 병원 복도를 자신의 두 발로 걸었다. 불안한 걸음이었지만 분명한 한 걸음이었다. 순간 병원 복도에 있던 사람들의 박수가 쏟아졌고 나는 눈물을 쏟았다.
엄마, 나 걸었어.
그래, 엄마가 알았어. 우리 딸 정말 잘했어. 지금 유진이는 중학생이 되었다. 학교 육상부에서 조심스럽게 훈련을 받고 있다. 의사는 여전히 과한 운동은 하지 말라고 경고하지만 아이는 천천히 그러나 단단히 자신의 길을 걷고 있다. 나는 여전히 두 개의 일을 병행하며 바쁜 하루를 산다. 하지만 이제는 늘 미소를 띠고 있다. 사람들은 말한다. 정말 기적 같아요. 하지만 나는 알고 있다. 기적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별 같은 것이 아니다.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, 사랑이 하루하루 쌓여 만들어낸다. 유진이는 오늘도 천천히, 그러나 당당히 걸음을 내딛는다. 그 발자국 하나하나에는 지난 시간의 눈물과 희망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. 그리고 나는 안다. 그 어떤 절망도 사랑 앞에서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.